비씨 유니온페이 올해의 앨범 EXO!
이천십삼 Mnet Asian Music Awards 비씨 유니온페이 올해의 앨범의 주인공은 엑소입니다. 엑소는 늑대와 미녀 으르렁으로 이천십삼 년 최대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며 앨범 시장의 절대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으르렁 으르렁 대. 네. 어, 작년에 마마에서 홍콩 이 자리에서 정말 큰 상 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렇게 오늘도 최고의 상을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이수만 선생님, 그리고 김영민 사장님, 남성 이사님, 정창환 이사님, 한샘 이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에스엠타운 식구들, 그리고 에, 매니저 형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멤버들, 그리고 어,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EXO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시만요. 어, 네. 저희가 항상 큰 상을 받을 때마다 마냥 기뻐하지 못했는데 저희에게 제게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했고 여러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랬었는데 그때 어떤 분께서 저에게 그냥 이 순간을 즐겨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순간 몇 시죠? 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한국 시간으로 열한 시 사십삼 분 삼십사 초 이 순간 즐기고 이 순간 잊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하는 EXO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EXO 사랑하자!
啊，多謝晒。啊，好多謝媽媽俾我哋咁大一個獎。今次誒、呃，我想要多謝所有支持我哋嘅歌迷朋友。誒，我哋都會更加努力，俾更好嘅表演、更好嘅音樂俾你哋。希望你哋一齊支持我哋 E X O。我愛你哋。
Uh, and uh, one more. Uh, just another shout out to all the fans around the world, all the EXO fans all around the world. You guys are all the you guys are the best. Thank you guys so much. We love you. Thank you.
我谢谢所有帮助过我们的人，谢谢所有我们的粉丝。然后今天我的外公外婆还有我的妈妈也在现场，谢谢你们，谢谢你们，我爱你们！也谢谢所有帮助过我们的经纪人哥哥、我们的老师钱王형、상훈 형，还有谢谢我们所有 E X O 的 member，我爱你们，我爱你们。
네, 일단 그냥 한마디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그냥 정말 감사합니다. 네, 팬 여러분들도 사랑하고 저희 부모님도 사랑하고 저희 도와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모든 분들 다 사랑합니다. 앞으로 겸손한 엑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항상 퍼포먼스 도와주시는 재원이 형, 상훈이 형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저희 엑소를 낳아주신 부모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어, 항상 저희보다 저희를 위해서 더 고생하시는 우리 매니저 형들, 어, 영준이 형, 승환이 형, 민욱이 형, 그리고 우리 용민이 형, 지현이 형, 아름 누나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어, 내주 형, 윤수 누나, 슬기 누나, 세경이 형, 진영이 형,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형들, 기철이 형, 정민이 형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놓친 저희 스태프분들 미애 누나, 윤정 누나, 그리고 명은 누나, 미진 누나 모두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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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呃，我们我真的觉得我们十二人在一起的付出没有白白的付出，真的很感谢粉丝一直对我们的支持，还有李秀满老师，我爱你们。
네, 마지막으로 정말 팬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말 필요 없습니다. 팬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일단 이런 큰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멤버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엑소 대상 탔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